이것은 지엔의 언니의 미애 언니가 저 먹으라고 주셨습니다. 제가 나중에 돈 벌면 이거 60cm로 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저 사주세요.
또 연애 드릴 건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 이제 갈게. 가족들이 가장 보고 싶을 때는 언제?
지금 이 순간.
전 사실 어제 제가 광주에서 왔는데요. 어제 광주에서 팬사인회를 했는데 가족분들이 오셨어요. 그래서 지금은 보고 싶지 않습니다. 어제 봐서 네 괜찮아요. 원래 보고 싶었는데. 남사친인데 좋아하신다는 거죠?
네, 근데 고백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백을 하지 말아야 될지.
저는 좋아하면 그냥 이게 차이시더라도 고백을 한번 하는 게 네, 후회를 하지 않을 것 같아서 그냥 만약 고백했는데 친구 사이가 멀어지면 그냥 안 보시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잘 되실 거라는 얘기예요. 얘들아, 이게 새로 나왔대. 언니, 이게 뭐야? 먹어볼게 내가.
어때요?
네, 이제 그 다음 제가 누구 인터뷰를 할지 정말 기대가 되지 않나요?
안 돼요.
아, 안 돼요?
아, one은 너무 재미가 없었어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진짜.
난 재밌었어.
내가 정말 좋은 사람들이랑 일하고 있구나.
너 말고.
좀 멀리
지금 되게 배경이 예뻐요, 진짜로. 지금 뭔가 네, 아니에요.
아니고 제가 예쁜 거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는 어디라고요?
오키나와!
오키나와.
오키나와!
저 진짜 촬영하기 싫어지게 이럴 거예요.
정말 너무 좋고요. 가슴이 진짜 뻥 뚫리네요. 예인양 말대로.
제가 더 뚫어드릴까요?
<laughs>
딱 하나만 약속해줘. 내 어깨는 항상 널 위해 비워놓을 테니까. 뭐 이런 노래.
아, 좋네요. 네.
여기 영혼이 없냐?
아니요, 좋아요, 좋아요.
러블리즈 멤버들 중 이상형을 꼽자면? 그래도 수정 씨가 아닐까. 진짜.
네, 감사합니다.
인피니트 멤버들 중에 이상형을 꼽자면?
전 호야 선배님. 저는 진심을 담아서 형식적인 말 말고 진심으로 짧게 하겠습니다.
오, 기대가 됩니다.
저도 진심으로. 네. 생일을 축하한다. 20번째 생일을 축하한다.
마지막 하나 둘 팬들 위해서 막방 기념 하나 둘 셋. 다시 안 돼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아니요, 왜냐면
말이 필요 없어요. 아니, 말이 필요 없고.
팬분들이 많이 보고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다시 할게요.
저는 애교를 네, 절대 못 부리겠어요.
제가 많이 가르쳐드릴게요.
아니, 괜찮아요.
안녕.
하지마, 이런 거 안 좋아할걸.
안 좋아해요?
얘는 기계잖아.
깨끗한 음색입니다. Ooh, I'm in love. Ooh, I'm fall in love.
요새는 맑고 깨끗한 음색이 많습니다. 네.
참기가 힘들어. 아주.
와, 대박. 아, 진짜 무서워.
저희 러블리즈 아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이번에는 저희가 한 번씩 고민을 얘기하고 고민 해결 방안 책을 딱 열면 해결 방안이 나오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체력이 자꾸 떨어지는 게 왜요?
아, 슬퍼.
고민입니다.
언니 25살.
네, 답을 주세요.
하나, 둘, 셋. 그냥 받아들여라.
그냥 받아들여라.
네.